오늘은 축복을 받는 열쇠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무리 날씨가 변했다 해도 또 덥기도 하고 또 쌀쌀하기도 하고 합니다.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또 건강해 주셔서 오늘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우리는 그동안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에 대해 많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축복을 받는 비결은 매우 간단합니다. 설교자가 축복의 말씀을 선포할 때 아멘 하면 된다는 것이 답인 것입니다. 오늘은 축복을 받는 열쇠 그 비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받는 법, 축복을 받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축복은 귀하고 좋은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 바르게 받는 법을 배워야 축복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영접한다는 말을 영어 성경에 보면 리시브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시브로 번역되었습니다. 또 그 스트롱 성구사전에 보면 받다, 해당하는 그리스도의 단어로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사용하기에 손으로 잡고 붙잡다는 뜻이 있고 자신의 것을 취하고 자신의 것을 만드는 것, 받다, 얻다, 되찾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구원은 누구에게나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주는 선물이지만 그것을 받지 않으면 자기 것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치유 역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병든 자는 그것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능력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사모하는 자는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은 불신 때문에 자격이 없다는 생각에서 지금보다는 나중에 받겠다는 어리석은 생각으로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축복받는 사람들을 헤아려 보시죠. 대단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이 약속할 때 믿음으로 받는 사람이 다 복을 받았습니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씨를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씨를. 텔레비전에서 보면은 산에 산양삼을 뿌린 농부가 몇 해를 보내고 산에 올라가 산삼을 캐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훗날 산삼을 거두기 위해 자기 산 높은 장소, 그늘지고 으슥한 곳에 먼저 씨를 뿌려놓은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파를 심으면 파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비슷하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마늘을 심으면 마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인지 씨를 심은 대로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욥기 4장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본 바와 같이 악을 밭갈고 악을 뿌리는 자들은 그대로 거둔다고 말합니다. 너무나 무서운 말입니다. 악을 밭갈고 악을 뿌리는 자들은 그대로 거둔다. 모든 것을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축복을 받으려면 복을 심어야 합니다. 난 북한의 김정은이가 참 쓰레기를 보내는 거 보면서 야, 참으로 저 친구는 세상 이치를 너무나 너무나 모르는 생각이야. 언젠가 자기가 다 받을 짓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께서 쓰레기를 날리는 사람을 좋아하실까요? 하나님은 다 보고 쓰레기 그 풍선에 몇 개 오는 거에 다 알고 계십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악을 심고 거짓말을 심고 불신앙을 심면서 축복을 기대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심은 씨앗은 결국 당신이 받는 수확의 종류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축복을 받기 위해서 넉넉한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넉넉한 사람이 또 돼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책과 논문 많은 자료를 읽고 검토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재정 축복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재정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매우 관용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넉넉한 마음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구제도 넉넉히 하고 헌금도 넉넉히 하고 다른 사람에게 자주 베푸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상점에서 값을 과도하게 깎지도 않고 식당에 가서도 봉사자에게 팁을 넉넉히 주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말라기 3장 5절에 보면 그 메시지 성경을 번역한 걸 보면 이렇습니다. 그렇다, 내가 심판을 들고 너희를 찾아가는 중이다. 나는 마술 부리는 자들, 간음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일꾼을 착취하는 자들, 과부와 고아를 이용하는 자들, 집 없는 이들을 박해하는 자들, 곧 나를 높이지 않는 자들의 죄를 드러낼 증거를 내놓겠다. 그들이 꼼짝하지 못하도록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여러분, 심판을 들고 찾아온다는 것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나의 모습을 다 필름 속에 다 저장이 돼갖고 하나도 흘러버리지 않고 다 알고 심판을 가지고 오십니다. 일꾼을 착취하는 자는 축복을 받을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넉넉한 사람이 축복을 받습니다. 만약 우리가 봉사자들에게 인색한다면 하나님은 내게도 인색할 것입니다. 신명기 15장 10절을 묵상하면 그렇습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돕는 일들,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들, 하나님께서 일하는 거요, 절대 아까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복을 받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는 사람들이 복을 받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성경이 우리에게 지시하는 것을 우리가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축복을 빼앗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을 메시지 성경으로 보면 다시 찾아 읽어보면 아주 감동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서로 격려의 말씀을 하십시오. 소망을 든든히 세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한 사람도 빠지거나 뒤처지는 일이 없고 모두가 그 소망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아무도 소외되지 않고 뒤처지는 소외된 사람이 없도록 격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6장 8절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히브리서 3장 13절에서 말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는요, 가족이나 성도거나 혹은 상대가 가진 잠재력을 극대화하도록 날마다 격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녀에게도 권면을 잘해야 되고, 여러분 밑에 사람에게도 권면을 잘해야 되고, 윗사람에게도 잘하도록 해줘야 됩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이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그를 강하게 하라. 여호수아는 탁월한 지도자임엔 틀림없습니다. 그런데도 역시 격려가 필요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 격려가 필요할 것입니다. 말씀에 따라 격려한 모세는 축복받는 사람으로 생애를 보냈습니다. 제가 주일 말씀 설교, 이번 주일 설교가 당신의 눈물이라는 건 제목인데요. 설교 준비도 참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한 병사가 소낙비가 막 쏟아졌는데 비가 엄청 내리는데 그냥 차에서 내려가서 거수경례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왜 거수경례를 하는 거예요? 나중에 안 일이지만 그분이 거수경례를 한 것은 한 군인이 사고로 먼저 세상을 떠나서 운구차가 지나가는 걸 보고 그가 격려를 합니다. 사람들이, 기자들이 와서 왜 그렇게 인사를 거수경례를 하고 비가 쏟아지는데 차에서 나와 했냐 했더니 내가 거수경례를 하면 저분들이 조금은 위로를 받을 것 같았어. 전 위로를 받을 것은 내가 격려를 했노라. 그 영상이 미국 전역을 돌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다 눈물 나게 했어요. 비가 오면 안전하게 차를 운전하고 갈 줄만 알지만 남을 위한 생각을 전혀 안 하잖아요. 여러분, 이웃을 위한 생각, 내 앞에 있는 사람 생각, 말을 할 때도 권면 한마디대로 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나에게 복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워하는 사람, 여러분의 권면 한마디로 이렇게 세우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내가 축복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사랑하는 사람, 또 하나는 무조건 사랑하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 이렇게 말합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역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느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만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골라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같은 것을 기대하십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이렇게 말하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어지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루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는 것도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사람들에게 사랑한다. 대가를 받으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사랑하는 것. 이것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고 이런 분들이 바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다른 사람들의 교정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때때로 우리 책을 이렇게 써놓고 보면은, 제가 책을 써놓고 보면은 오자가 안 보이는데 다른 사람이 봐지만 오타를 자를 금방 찾아낼 수 있어요. 제가 주보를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봐도 오자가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우리 김수규 집사님이 인쇄하다 목사님 이거 아니에요. 그 집사님이 말이 맞아요. 나도 틀린 때가 있어요. 정작 내가 쓴 책에는 많은 오탈자가 있는 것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이 보면은 교정을 해야 돼요. 여전히 틀린 글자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사람이 바로 교정해 줘야 됩니다. 교정을 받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자신이 생각할 때 바른 길처럼 보여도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정을 받아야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잠언서 13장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메시지 다른 성경에 번역한 걸 보면 훈계를 거절하면 거리에 나앉는 신세가 되고 책망을 받아들이면 존경받으며 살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훈계를 좀 받아들여야 됩니다. 남이 말할 때 귀를 막아서 하면 되는 것입니다. 노숙자가 되든지 축복자가 되는 것은 권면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권면을 받지 않게 되면 노숙자가 된다. 받으면 축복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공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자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한다면요, 잠언서 23장 12절 말씀이 참으로 귀합니다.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인생을 바꾸는 7가지 열쇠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교훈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또 우리를 책망해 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교육해 준다는 이 7가지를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잠언을 열면 잠언 12장 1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정받고 바르게 살 때 우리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밤에 나와서 정말 우리가 모두가 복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내가 복을 받지 못하는 것은 뭔가 좀 잘못 뒤틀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배를 쓰고 늘 기도하며 말씀에 우리를 거울을 비춰보고 또 우리 생활 속에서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늘 주님의 인도하는 대로 가게 된다면 우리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간증하는 사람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을 받는 열쇠로 우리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법을 받는 축복을 받는 법을 잘 알아야 되고 씨를 잘 뿌려야 되고 넉넉한 사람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격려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무조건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교정을 받는 사람이고 이런 삶을 통해서 우리는 또 복 있는 사람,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이런 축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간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들이 한마디로 말하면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늘 낮은 자세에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물도 밑으로 흐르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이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영감을 주시고 여러분의 갈 길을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교훈을 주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을 따라 살게 해주시고 주님 부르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 임재 속에서 살게 하시고 어디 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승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나왔습니다. 한 시간 기도하고 돌아갈 때에 하나님 기쁨이 있게 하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소원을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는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